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십악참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집에서 좌복에 앉아서 명상에 잠겼는데, 명상 수련을 하는데 갑자기 떠오른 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십악참회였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머물렀던 어느 사찰에서 십악참회를 했던 그 정경이 다 펼쳐지더라고요. 그래서 참 묘하다 하는 생각과 함께 저는 기도 중에 일어나는 한 생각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잡념과 망념이 잠재워진 고요한 상태에 들어갔을 때 떠오르는 한 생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한 생각을 챙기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십악참회가 떠오른 것입니다. 내 자성의 메시지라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성의 가르침. 그래서 이 방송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오래전에 머물렀던 그 사찰은 전문적인 참선도량이었습니다. 스님들과 같이 함께 재가자들도 같이 참선 수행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 오로지 참선 수행만. 그때가 하안거였어요. 하안거였는데 저도 한 열흘 정도 머물렀던 것 같아요. 그곳에서. 그런데 그곳은 봉사자나 직원이나 누구든 그 사찰에 온 이상은 반드시 새벽 예불에 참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녁 공양 후에는 또 참선에 참석을 해야 합니다. 참선 시간에 스님들과 같이 대중이 같이 벽을 바라보고 참선을 합니다. 이뭣고 하면서. 그런데 그곳에서 새벽 예불을 하는데 첫날 깜짝 놀랐어요. 굉장히 독특한 방법으로 새벽 예불을 하더라고요. 일반적인 사찰의 새벽 예불은 지심귀명례 위주로 합니다. 그래서 새벽 예불은 그다지 길지를 않습니다. 그런 다음에 천수경부터 다시 나름대로의 기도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법당에 남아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곳은 특징이 새벽 예불 때마다 지심귀명례를 한다면은 반드시 십악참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악참회를 할 때는 호궤합장을 하고 합니다. 아비라기도 하시는 분들이 호궤합장하죠. 무릎을 바닥에 대고 반쯤 일어나서 하는 게 호궤합장이죠. 근데 쉽지가 않거든요. 예. 호궤합장이 장시간 하는 거는 그렇게 쉽지를 않아요. 그런데 십악참회를 할 때는 호궤합장을 하고 십악참회를 합니다. 그것을 7번, 7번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십악참회 할 때마다 참회 진언도 같이 합니다. 예를 들어 그러니까 살생중재 금일참회, 여기서 다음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엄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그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투도중재 금일참회잖아요. 그러면 투도중재 금일참회 엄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 이렇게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삼중재 금일참회 엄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 그래서 십악참회를 한 번 하고 나면 다시 또 살생중재 금일참회 엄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그렇게 해서 7번을 합니다. 도돌이표로 <laughs> 7번을 하는데 또 특징은 뭐냐 하면 그렇게 우리는 호궤합장을 하면서 십악참회를 하는 동안 스님 한 분이 나오셔서 연비의식을 행합니다. 매일매일 연비의식을 해요. 그러니까 따끔따끔하죠. 네. 향에다가 향 한 자리에 불을 탁 당겨서 손목 안쪽에다가 연비를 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계를 받는 거예요, 우리가. 십악참회를 하면서. 그래서 굉장히 좀 감동스러웠어요. 솔직히 그렇게 하는 사찰이 없거든요. 저도 그 사찰밖에 못 봤어요. 십악참회를 하면서 연비를 해주고 그것이 굉장히 업이 소멸된다는 것을 제가 체험하게 됩니다. 한 일주일을 그렇게 했는데 제가 일주일째 아마 제 기억에는 하도 오래돼서 뭐 정확하진 않지만 일주일쯤 됐을 때였을 것입니다. 새벽에 뭐 3시에 일어나나 새벽 3시 반부터 예불을 하나 새벽 예불이 아마 그랬을 거예요, 거기가.
4시인지 3시 반인지 아무튼 그랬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잠에서 깨어나기 전에 바로 전에 비몽사몽간에 하나의 영상이 펼쳐졌습니다. 보이는 거예요. 하나의 영상이 저희 가족 중에 누군가 한 사람이 아주 불행한 사고를 당하는 것이 보이더라고요. 역력하게 그 화면이 쫙 스쳐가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뭐 얼른 법당으로 <laughs> 달려갔죠. 이제 세수하고 마음이 그냥 콩닥콩닥 뛰는 거야. 아우, 큰일 났다. 이 일이 정말로 일어나면 어떡하나. 정말 목숨이 위태로운 그런 경계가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부터는 계속 참회전을 할 때마다 부처님, <laughs> 우리 식구의 아무개의 업을 제가 대신 오늘 참회합니다. 참회합니다. 참회합니다 하면서 십악참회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렇게 이제 며칠을 하고 어떻게 해서 이제 제가 하산을 했는데 그 후에 정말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20일 후엔가? 근데 제 가족에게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형제에게 그냥 아무개가 좀 안 좋게 보여. 그냥 그러니까 기도 좀 열심히 해봐. 그 이야기 외에는 안 합니다. 자세한 내용 얘기하면 또 기분 나쁠 수도 있거든요. 사람의 목숨에 관한 것은 좀 천기누설이기도 해서 저의 가족의 일이라도 저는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냥 저 혼자 그냥 기도해요. 기도해주고 본 당사자들에게는 그냥 기도 좀 열심히 해. 요즘 안 해. 이제 그 이상은 얘기를 안 해요. 근데 그때도 그랬어요. 근데 정말로 어떤 사건이 터졌어요. 불행한 사건이. 자세한 얘기는 저희 가족의 얘기라 좀 하기가 그렇습니다. 아무튼 사건이 터져서 죽을 고비가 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그런데 그 고비를 넘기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이제까지 우리 그 형제에게 이 이야기를 한 적이 없어요. 내가 사실은 뭐 그랬거든. 그래서 그렇게 뭐 보여서 기도를 했거든 하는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잘 안 해요. 그런 얘기를. 저 혼자만 담고 있는 생각인데 제가 방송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사히 넘어갔습니다. 그때 제가 이 십악참회를 그렇게 경건하게 스님들과 같이 참선하시는 스님들과 같이 또 참선하는 그런 재가 신도들과 같이 그렇게 새벽마다 예불 때 십악참회를 했던 공덕이 분명히 있기는 있구나.
손처사님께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미리 뭔가를 보여줬을 때, 꿈에 보든 그냥 어쨌든 어떻게든 그런 현상이 보여졌을 때 반드시 기도를 하면 그것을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비를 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기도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도 또 열심히 그 사람을 위해서 제가 기도를 했죠. 근데 마음은 늘 <laughs> 불편한 거예요. 뭔 일이 생길까 봐. 제가 너무나 역력하게 그 현상을 봤기 때문에. 어쩌면 그렇게 영화 장면처럼 쫙 펼쳐지더라니까요. 그래서 계속 기도를 했죠. 그래서 뭐 그랬는지는 <laughs> 모르지만, 그 공덕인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무사하게 가까스로 생명을 건졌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십악참회 공덕이 이렇게 크구나. 그러니까 그 사찰의 큰 스님은 아시는 거예요. 참선을 하더라도 일단 십악참회를 먼저 새벽에 하고 참선을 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기는 새벽 예불을 끝나면 각자 알아서 참선하고 싶은 사람은 앉아서 참선을 하고, 이제 좀 바쁜 사람들은, 직원들은 또 일을 해야 되니까 나오죠. 그러는 곳이거든요, 그곳이. 그런데 이 십악참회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저희 스승이셨던 손처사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손처사님의 스승이셨던 노스님께서는 항상 십악참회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골수 선승이시죠. 그분도 평생을 토굴 수행만 하셨던 분이니까요. 그 스승님이. 그런데 항상 십악참회를 새벽 예불 때 하고 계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하안거나 동안거 때는 선방에서 방장 스님으로 또 그렇게 하셨던 분입니다. 그 노스님이 유명사찰의 방장 스님이기도 하셨던 분이에요. 토굴 생활도 하시지만 평상시는. 그러면 항상 그 스님들께 참회 기도를 먼저 시켰다고 합니다. 하안거나 동안거 시작하기 전에 그 스님은 21일간 지장 참회 기도를 먼저 시키셨다고 합니다. 그러고서 참선에 들어가라고 굉장히 그거를 강조하셨다는 거예요. 참회 기도를. 그리고 매일 새벽 예불 할 때는 십악 참회를 하고 그렇게 참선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머물던 사찰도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대표적인 선승이 계시는 사찰입니다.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효과가 과연 있구나. 업이 소멸이 돼야, 일단 너무나 업이 덕지덕지 묻은 사람들은요, 염불도 잘 안 돼요. 그래도 가장 하기 쉬운 게 염불이니까 염불을 시키죠. 뭐 또 108배도 시키고 잘 안 돼요. 그 업의 까르마의 그 기운이 가로막거든요. 정에 들기가 힘들어요. 참선을 하든 뭐 108배를 하든 염불을 하든 일단 정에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돼요. 저도 해봤지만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수승한 사람들은 전생부터 수행을 많이 하고 업을 많이 짓고 오지 않은 사람들은 앉자마자 정에 들어간다는 사람도 봤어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그건 그만큼 탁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그것이. 그런데 오늘 아침 새벽에 명상을 하는데 갑자기 그때의 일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십악참회를 하고라 하는 말씀이 아니신지. 사실 십악참회를 그곳에서 하는 것처럼 7번을 되풀이 계속 한다면 하루에 다른 기도가 뭐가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오늘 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인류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거든요. 왜냐하면 명상에 들어가면서 제가 생각한 것이 요즘 뭐 코로나가 다시 퍼지고 있다고 난리죠. 걸렸다 하면은 뭐 40%가 죽는다, 70%가 죽는다, 이런 내용들이 뉴스에 뜨고 있더라고요. 그게 제 가슴 한편에서 굉장히 요즘 무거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굉장히 걱정이 돼요. 그래서 어제 외출할 때도 전차를 타고 가는데 제가 마스크를 썼습니다. 답답하지만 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 갈 때는. 그리고 이제 이 다음부터는 좀 올여름 동안은 그러니까 뭐 공원 같은 데는 그래도 괜찮아요. 오픈된 데는 몰라도 오픈되지 않은 장소에는 되도록이면 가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가더라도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염려가 들었어요. 그래서 염려를 하는 마음으로 명상에 들어가다 보니까 십악참회가 떠올랐던 것 같습니다. 제 내면의 스승이 가르쳐 주신 게 아닌가. 지금의 이 환란기를 넘어가려면 모든 사람들이 십악참회를 하기를 바라시는 게 아닌가. 그런 지침을 내려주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제가 <laughs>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좋지 않겠습니까? 십악참회하면서 옴살바 무자무지 사다야 사바하 그렇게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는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참 그래서 매일매일 새벽 예불 때마다 연비 의식을 하고 계를 받는 것이죠. 아, 그것으로만 해도 업이 많이 소멸이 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